팬들의 수많은 추측과 기대에도 불구하고 가수 김호중과 홍지윤의 관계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침묵을 지키며 그들의 관계를 대중 앞에 드러내지 않았지만 이는 오히려 팬들 사이에 긴장감과 설렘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두 사람이 출연하는 쇼에서 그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주의 깊게 지켜보며 그들의 관계에 대한 단서를 찾으려 애쓰고 있다. 한국 연예계에서 두 사람이 각자의 커리어를 쌓아가는 동시에 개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대중의 끊임없는 관심과 압박, 그리고 바쁜 스케줄은 이들의 관계에 장애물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환경 속에서 많은 연예인들은 자신의 커리어를 지키고 성장하기 위해 사적인 이야기를 숨기기로 선택한다. 김호중과 홍지윤 역시 이러한 선택을 한 듯 보이지만 그들의 방송에서 보여지는 자연스럽고 친밀한 상호작용은 팬들에게 더 큰 호기심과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특히 여러 동료 연예인들이 이 두 사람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면서 이 커플은 더욱 화제의 중심에 섰다. 일부 연예인들은 김호중과 홍지윤이 텔레비전에서 서로를 챙기고 다정한 농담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고 공개적으로 기쁨을 표하며 그들이 정말 연인이라면 공식적으로 공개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다. 이는 김호중과 홍지윤에 대한 관심이 단순히 팬들 사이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업계 전체에서 뜨거운 주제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준다. 그들이 출연하는 프로그램 별표 집사부 일군 별표에서는 많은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탄생했다. 팬들은 김호중과 홍지윤이 나누는 유머러스한 순간, 서로를 돕고 챙기는 다정한 모습들을 촬영하여 소셜미디어에 공유하며 열애설에 더욱 힘을 실었다. 프로그램 내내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화학 반응은 마치 연인 같았고 팬들은 다음 회에서 그들의 더 많은 특별한 순간을 기대하며 방송을 기다리고 있다. 김호중과 홍지윤의 관계를 둘러싼 관심은 이제 단순한 소문을 넘어 이들의 관계에 감정적으로 공감하고 지지하는 강력한 팬 커뮤니티를 만들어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감정을 나누고 미래를 이야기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이들의 관계에 대해 끊임없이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기대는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높이고 시청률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들의 관계가 당분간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크지만 팬들은 그들의 관계가 우정이든 사랑이든 작은 스크린 속에서 보여주는 따뜻한 상호작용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팬들은 다음 회에서 김호중과 홍지윤이 함께 만들어가는 유쾌한 순간을 기대하며 이 이야기가 앞으로 더욱 놀라운 전개로 이어지기를 바라고 있다. 디지털 시대의 소셜미디어는 이제 연예인과 팬을 연결하며 이야기를 확산하는 중요한 매체로 자리 잡았다.